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공인중개사 정직한 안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집주인분께서 무려 4천에서 5천만 원가량이나 돈을 들여서 너무나 이쁘게 올 리모델링을 한 집인데요. 아마 3억 중후반대 신축집과 비교하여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정말 퀄리티가 뛰어난 집입니다. 하지만 금액은 신축보다 1억 원 이상 저렴하니까요. 오늘 집 과연 어떠한지 직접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좀 얼떨떨하죠. <laughs> 이게 진짜 되나, 맞는 건가, 또 가면은 또 사기 아닌가 좀 걱정이 좀 앞섰었죠. 좀 우여곡절도 있긴 했는데 좋은 것 같아요. 네. 기존 채무를 좀 이제 낮게 정리도 할 수 있었고 좀 인생이 달라진 것 같은. 주변에도 지금 추천하고 있어요. <laughs> 네.
아, 그러세요? 아, 감사합니다.
다른 거를 투잡으로 뭘 하나 차려도 될 생각을 할 정도로, 네, 많은 도움이 됐죠. 은행권을 이용하는 걸 잘 몰랐어서 좀 높은 이자를 쓰고 있었는데 모르고 써서 썼던 게 하나가 15%짜리가 하나 있었고요. 마이너스 통장 개념을 몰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용점수도 많이 깎이고 계속 2금융밖에 사용을 못 했었는데 엄청 2%대 3%대로 해갖고 지금 이자 이제 납부해야 될 게 건 한 100만 원이 줄어갖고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하우스투어랑 새 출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오늘 안내드릴 집은 1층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남녀노소 부담 없이 집 들어오시는 거 문제 없겠고요. 들어오셔서 전체적인 느낌 잠깐 한번 보신다 그러면 오늘 집은 바닥, 벽면, 화장실, 주방 할 것 없이 모든 것을 올 리모델링 한 집입니다. 게다가 이따 보실 화장실 같은 경우도 전체 한 샘으로 올 수리해 놨기 때문에 기능적인 부분이나 미적인 부분도 굉장히 뛰어난 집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안내드릴 집에 앞으로 나오는 메인 향 같은 경우는 남동향으로 향 나와 있고요. 외관도 잠깐 한번 볼게요. 자, 앞으로는 동간거리가 15m 이상 떨어져 있기 때문에 채광적인 부분 방해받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집의 구조 같은 경우는 알파룸까지 총 4개의 방 공간, 그리고 화장실 2개를 사용할 수 있고요. 게다가 지금 주방 보시면은 식탁 자리가 6인용짜리 식탁 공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장도 전부 다 새 것으로 교체해 놨습니다. 리모델링 한 지는 불과 1년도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사용감에 있어서는 거의 새 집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광주 목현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목현동 같은 경우는 성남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지역이기도 하겠습니다. 자, 안쪽 다용도실 공간 꽤나 깊이 나와 있는데요. 세탁기 건조기 2개 두는 공간 전혀 부족함 없고요. 안쪽으로도 숨은 공간이긴 한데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만약에 세탁기나 건조기 뒤쪽으로 밀어 놓으신다 그러면 벽면 쪽으로 수납 랙 설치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레인지도 인덕션 사용하고 있고요. 자, 가스레인지가 아닌 하이라이트로 주부님들도 많이 선호하는 레인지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해당 집에서 대중교통 이용한다 그러면 도보 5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버스 이용 시 모란, 성남까지도 금방 나갈 수 있는데요. 자차 이용 시에는 모란역까지 10분 중반대면은 무난하게 이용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안방 화장실 보시면 벽면에 물 뿌리신다 그래도 바로 흘러내릴 수 있고, 한샘에서 시공한 요즘 기능성 제품으로 많이들 선호하시는 인테리어로 마감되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안방에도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옵션 사항뿐만 아니고 지금 도배도 지금 거의 사용하지 않은 방 볼 수 있는데요. 새 집처럼 사용감이 많지가 않은 집이에요. 그래서 신축 깨끗한 집 보신다 그러면 해당 집은 꼭 보셨으면 좋겠는 게, 리모델링을 무려 4천만 원이 넘는 돈을 들여서 거의 신축처럼 꾸며놓았을 뿐만 아니라 해당 집의 매매 가격은 신축 대비 1억 원 이상 저렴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신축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 없으나 금액적인 부분은 1억 원가량 저렴하다 그러면 꼭 한번 보셨으면 하는 집이에요. 저희 부동산에서는 1억 원대, 2억 원대 가성비 좋고 하지만 매력적이고 멋진 집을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해당 집의 매매 금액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네, 어떻게 오늘 올 리모델링 되어서 신축처럼 너무나도 깨끗하고 또 방도 무려 4개까지 사용할 수 있는 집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